방송인 박나래 씨 집에서 수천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친 혐의를 받는 삼십 대 남성이 일 심 징역형을 선고받았다. 그런데 그 도둑분이 일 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다. 절도야간 주거침입 혐의를 받는 도둑 정모 삼십칠 씨는 재판부에 항소장을 제출했다. 박나래는 어떻게 도둑당했나? 이 도둑 정 씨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개그우먼 박나래의 용산구 집에서 수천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쳐 달아났던 것이다. 사 일이 지나 박나래는 경찰에 신고했고 결국 이 도둑은 잡혔다. 일 심 재판부는 정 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다. 도둑 정 씨는 홀로 범행을 저질렀고 훔친 물건을 판매하려다 덜미를 잡힌 것으로 알려졌다. 범인은 중고명품 가게에 팔았고 명품 가방이 인터넷에 매물로 올라와 있었던 것이다. 도둑 정 씨는 지난 삼월 말 용산구의 또 다른 집에서도 절도 범죄를 저질렀다. 오늘의 교훈, 도둑질을 하지 말자. 도둑질을 하면 감옥에 간다. 끝.